존경하고 사랑하는 우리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. 여러분의 멘탈 전도사 천만전자입니다. 1교시에 이어서 2교시 한번 들어갈게요. 1교시에는 여러분들 지금 주가가 약간 저점이다 생각해가지고 삼성과 뭐 하이닉스를 살까 말까 고민하시는 분들도 많을 겁니다. 뭐 증권사에서는 뭐 지금 저점에 거의 다 달았다 뭐 그렇게 해가지고 이제 매수해도 괜찮지 않겠나 뭐 그런 게 얘기하는 데도 있고, 아니다, 좀 더 가야 한다, 4분기 이후까지는 좀 더 가야 하지 않겠나 하는 그렇게 예상을 하는 분들도 있어요. 다 달라요. 다 다양하고 누구 말이 맞는지도 모르겠고 예측하기가 참 힘듭니다. 지금 봤을 때는. 그래서 한번 우리가 신중하게 한번 잘 판단을 해야 할 것 같아요. 그리고 너무 몰빵하려고 하지 마시고 좀 사더라도, 제가 항상 늘 있잖아. 소액으로 분할 매수해라. 될 수 있으면 적게 사라. 적게 사면서 떨어질 때마다 조금씩 조금씩 모을 생각을 해야지 한 번에 왕창 살려고 하지는 마십시오. 어느 누구도 맞출 수는 없어요. 바닥은 맞출 수 없습니다. 또 계속 떨어질 수도 있으니까 또 오를 수도 있고 그렇습니다. 참 힘든 거예요. 그건 신의 영역인 것 같아요. 이 시간에는 지금 동영상 보던 그 애가 그 어린아이의 그 귀에서 뭐 무선 이어폰이 펑 하고 뭐 폭발했다. 뭐 그래가지고 이제 뭐 부모가 되는 사람이 이제 글을 썼대요. 그래서 삼성에서는 사실 확인 중이다. 이제 그랬는데 사실 확인 중. 무선 이어폰에서 폭발하면은 이 갤럭시 버즈인데 폭발할 정도면은 저도 참 당황스럽지만은 이게 뭐 귀가 가만히 남아 두겠나? 귀에서 터지는데 좀 아이러니한 부분들이 있어요. 일단은 그래요. 지금 내용이 뭐 허벅지에는 뭐 화상 연고를 발라줬고 귀는 기분 탓인지 약간 안 들립니다. 뭐 삼성 멤버스 회원의 그 커뮤니티 게시판에 올렸다 하더라고요. 근데 여러분들 상식적으로 봤을 때 귀에서 폭발하면 귀 나가지 않겠나? <laughs> 하여튼 그렇습니다. 삼전에 그 무선 이어폰 갤럭시 버즈 제품에 이용자 귀에서 폭발했다는 주장이 나왔어요. 그래가지고 해당 제품은 지난 1월에도 케이스 안에 있던 이어폰이 폭발했다는 그 한 이용자의 주장이 퍼지면서 뭐 이용자들의 그 불안감을 좀 키운 바 있는데, 22일 삼성 멤버스 그 커뮤니티에는 그 갤럭시 버즈 폭발이라는 그 제목의 그 글이 올라와요. 그래가지고 글쓴이를 보니까 오늘 오전 딸아이가 사용 중이던 갤럭시 버즈가 귀에서 폭발했습니다. 자다가 완전 놀라서 동영상 보던 중 펑하며 분해되며 허벅지로 떨어졌고 아 뜨거 하면서 손 밑으로 이제 의자도 태워버렸다. 뭐 그런 식으로 이제 글을 썼네요. 보니까 이렇게 글을 썼어요.
그 실제 글쓴이가 함께 올린 사진을 보면은 갤럭시 버즈 플러스로 추정되는 제품의 왼쪽 이어폰이 뭐 산산이 분해돼 있죠. 아까 본 것처럼. 그래서 내부 구성품들이 이제 까맣게 그을리고 플라스틱 가루가 뭐 흩어져 있는 뭐 그런 폭발의 정황을 전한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또 다른 사진에서 보니까 그 의자의 시트죠. 이렇게 시트에 이렇게 뭐 타가지고 이제 뭐 천과 내부 스폰지가 이게 타내려간 거야. 타내려가서 이렇게 이제 뭔가 표시가 난 거죠. 좀 역시 그 열과 그 열이 장난이 아닌가 보네요. 보니까 이렇게까지 탈 정도면은. 하여간 그 글쓴이는 휴대폰이나 이어폰이 충전 중 그 폭발하는 사례는 본 것 같은데 귀에서 폭발한 사례는 본 적이 없다. In-ear죠. In-ear. 귀 안쪽 부분에 인이어가 귀에서 터졌다면 이 글을 쓸 수 없는 상황이었을 것이다 라고 전했어요. 그나마 이어폰의 바깥쪽이 폭발한 상황이라 피해가 적었다, 뭐 그런 생각을 하는 것 같습니다. 갤럭시 버즈 플러스 제품의 그 폭발 정황이 알려진 것은 뭐 처음이 아니다. 지난 1월에도 한 삼성 멤버스 회원이 커뮤니티에 폭발 상황에 대한 문의글을 남긴 바 있어요. 그 당시에 그 글쓴이는 아들이 영어학원에서 공부하는 중 왼쪽 바지 주머니에서 버즈 플러스를 케이스에 넣고 있었다. 근데 갑자기 풍선 터지는 소리와 함께 왼쪽 허벅지가 따끔해서 보니까 사진처럼 뭐 그 버즈 플러스가 케이스 안에서 폭발했다. 그 주변 학생들과 선생님 모두 터진 상태를 봤다. 그렇게 주장을 했어요. 주장. 그래서 이번 폭발 제보는 충전 중이 아니라 귀에 꽂고 <laughs> 이용하는 중에 발생했다는 내용에서 뭐 큰 충격을 주는 모습이라고 하는데, 그 게시글을 접한 누리꾼들의 글이 참 웃겨요. 누리꾼들 한번 보면은 흥미롭습니다. 귀 안에서 터지면 어떻게 될까 무섭다. 그리고 완전 단순 기기 수리가 아니라 피해 보상을 받아야 할 듯하다. 뭐 새로 나올 무선 이어폰은 이상 없을지 걱정된다. 뭐 그런 반응을 남긴 분들도 꽤 있고요. 그리고 무선 이어폰은 뭐 유선 이어폰과 달리 그 제품의 배터리가 내장되어 있는 만큼 그 전 세계적으로 폭발 사례가 이제 끊이질 않고 있어요. 지난 2018년도죠. 2018년도 애플의 무선 이어폰 에어팟이죠. 에어팟. 그 에어팟을 이용하는 한 미국 남성이 운동을 하던 중에 갑자기 이어폰이 폭발했다. 그래서 주장해서 논란이 일었는데, 또 이듬해도 한 중국 남성이 전화를 걸던 중 귀에 착용했던 그 에어팟이 폭발했다면서 그 갈라진 에어팟을 뭐 증거로 뭐 공개한 바 있다. 뭐 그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사진치 나온 겁니다. 이 부분이.
일단 한편 삼성전자 측은 삼성 멤버스에 올라온 그 폭발 제보고를 인지했고요. 사실관계 파악에 나섰다 합니다. 그래서 해당 고객과 연락을 취해서 당시의 그 정확한 상황을 확인 중이다. 뭐 그런 이야기 있습니다. 뭐 신문사 댓글 보니까 그러네요. 뭐 귀에서 폭발했는데 귀는 기분 탓인지 약간 안 들린다고 하니, 뭐 어떤 분들은 약간 좀 약간 뭐 의문을 제기했습니다. 이것도 의문. 응? 그럼 빨리 폭발했으면 빨리 병원 가야지. 치료 받아야겠죠. 일단 여러 가지 좀 다양한 일들이 많다 보니까 이거에 대해서 약간 뭐 신빙성에 뭐 이의 제기하시는 분들도 꽤 있는 것 같네요. 보니까. 하여튼간 좀 아쉬운 내용입니다. 그래도 이런 게 뭐 귀에 꽂든 안 꽂든 간에 이제 폭발하면 안 되는데 이런 부분들이 간혹 있는가 봐요. 막 제품 기기다 보니까 뭐 그런 현상이 있겠죠. 뭐 보니까 에어팟도 그렇고 갤럭시 버즈도 그렇고 뭐 여러 가지 있어. 저도 지금 뭐 여러 가지 무선 이어폰을 쓰지만은 상당히 잘 쓰고 있어요. 잘 쓰고 있고 좀 특별하게 문제 없이 쓰는데 무선 이어폰을 쓰고 있는데 크게 저는 그런 문제가 없는데 왜 이런 사건들이 한 건씩 생기네요. 보니까 자주 생기는 거 아니지 한 건씩 생기다 보니까 괜히 우리 소비자들이 괜히 또 불안함을 갖고 또 겁을 먹을까 봐 걱정되는 것 같습니다. 근데 제가 볼 때는 크게 걱정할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. 그 중에 뭐 한두 대 정도 되는데 이게 뭐 귀에서 터졌다고 하면 이게 엄청난 그 폭발력이 나올 텐데 그렇게까지 나올까 하는 생각이 드네요. 그래서 어떤 분들은 일부러 이제 무선 안 쓰고 그냥 유선 쓰는 분도 있어요. 유선 차라리 그냥 안전한 게 낫지 않겠냐. 유선 이어폰을 뭐 쓰시는 분들도 있더라고요. 하여튼 요번 기회에 삼성전자 잘 확인을 해가지고 이게 진짜 사실인지 아닌지 정확하게 완전 진위 여부를 확인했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이런 사건들이 없었으면 좋겠고, 뭐 에어팟도 그렇고 삼성 갤럭시 버즈도 그렇고 다 똑같아요. 하여튼 인명사고가 없어야겠죠. 하여튼 이런 소식이 있어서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는 겁니다. 너무 겁먹지는 마십시오. 저도 잘 쓰고 있습니다.